천하평장 밑으로 조금 더 내려와서
천하평장 밑에 있어요. 조금 더 내려와서. CU로.
CU? 어디서 주무신 거지?
모텔?
그렇겠다. 그럼 심심했겠는데?
아, 콧물 나.
저녁에 부르지. 약은 챙겨왔어?
어제 근데 야간을 하셨대.
아, 근데 우리 점심, 아점은 뭐 먹어?
아, 점인데 맞지?
응.
근데 가면 또 점심이라고 뭐 먹는 거 아닐까, 설마.
예, 아니?
아니? 야, 마이크 어떻게 이렇게 변했냐?
<laughs> 마이크 사실 내가 그때 브이로그 찍었잖아.
그냥 카메라인디? <laughs>
그래서 마이크가 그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샀는데 뜯은 지 3분 만에 빠사졌어.
어.
뭐 먹지?
에?
근데 저기는 왜 막혀져 있는 거지? 아직 영업시간이 아닌가, 백화점?
오!
우와!
찍어, 찍어, 찍어.
돌려! 사이버거. 감자 다 엎을까요? <laughs> 부끄러워서. 이제 차 타러 가고 1시간 타면 그 장면 꼭 찍어야 되는데, 그 경주 톨게이트 그거 한옥으로 돼 있다 이거?
아, 어.
그거 찍어야지.
그 여기는 찍었나?
여기?
정말 넓다.
그런 거 안 찍었는데.
백화점도 있다.
그렇지, 김해는 시골이 아니에요. 백화점도 있고. 엄청 추울 줄 알았는데 별로 안 추워. 와, 나이키. 야, 너무 이쁜 거 아니야?
그니까.
이게 진짜 예쁜 것 같아.
와, 딱 그 니 스타일이네.
완전 내 스타일이야. 사고 싶다. 이거. 근데 저 세척이 어려워서 잘 못 쓸 것 같아.
세척홀.
그 우리 실험실에서 쓰는 그걸로 씻어야 해. 좀 세척하기가 어려웠겠는걸? 맞지?
하나 하나 해라.
안돼, 안돼.
왜?
너무 충동적이야. 이쁜 것 같아. 진짜 신기해. 근데 약간 종이 빨대에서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아?
먹는데 뭔가 종이 똑같이 먹는 느낌.
응. 안녕. 열려라. 그럼 이제 경주월드로 가나요?
신기하다. 저기서 모이기로 했나 보다.
<laughs> 그니까. 경주월드. 아, 저거 사람 탈 수 있는 거야?
뭐가 새로 생긴 거야? 저 회색인데.
주황색, 주황색. 경주월드 도착. 들어가는 거.
앞장서서 괜히.
아, 와, 장난 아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그런가 더 많이 꾸며져 있어요. 여기 경주월드. 어마무시하다. 이런 건 누가 타나? 나중에 내가 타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은 놀이기구 하나도 안 타서 상태가 이런데 놀이기구 하나라도 타면 이제 상태 마트에 갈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하죠? 일단 멀쩡할 때 많이 찍어놔야 되니까. <gasps> 줄 진짜 길어.
애!
탈 수 있는 거?
애기들밖에 없다 했더니 어른들 다 여기 있었네. 헐.
탈 수 있나? <laughs>
헐, 근데 쩐다. 돈 많이 들였다.
진짜 드라켄 타기 좋은 날씨다. 이제 타러 왔어요. 타러 왔어요. 타러 왔어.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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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아, 타다가 올 것 같은데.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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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이제 내 차례야. 내 차례야. 어마무시하다. 이런 건 누가 타나?
너무 무서웠어. 너무 무서워요. 머리도 아주 그냥 난리가 났는데? 아, 진짜 무섭다. 아, 심장 아파. 어땠어요?
다리가 좀 풀렸다.
저도 다리 풀렸어요.
다리가 부들부들하면서.
팔도 너무 아파 진짜. 너무 세게 안전바 잡아가지고. 아, 진짜 무섭다. 여러분, 드라켄이 볼 때는 빨리 팍 떨어져가지고 금방 끝날 것 같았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탔는데 언제 끝나나 싶을 정도로 계속 내려가. 계속. 와, 진짜 무서워. 엄청 높이서 떨어져. 요즘 나온 새 기계라서 안전바가 진짜 좋은가 봐요. 진짜 안전바 좋아. 근데 무서워. 네. 나는 안 탈래. 아, 안 타. <laughs> 엄마 보고 싶어.
소량 중앙지역 아동센터 김민서 어린이는 버스터미널 앞으로 이동하여 주시.
이것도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러게 떡볶이네.
저는 무서워서 못하니까 빠르게 치고 빠질 거예요.
아, 저거 좋네.
저는 못해요. 저거는 못타. 크라크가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그런 건데 못타. 이거는 못타. 크라크 타기 좋은 날씨다. 드라켄 하나 탔는데 벌써 해가 진다. 놀이기구 줄 기다리다가 무서워서 일단 탈출은 성공했어요. 근데 해가 많이 져서 이제 추워가지고 놀이기구도 못 탈 것 같아요. 저 빼고 지금 <laughs> 크라크 탄다고 다 줄 서 있거든요. 근데 저는 못 타겠어요. 못 타, 못 타. 나는 못 타. 차라리 드라켄을 뭐다? 두 번 탄다. 짐을 이만큼이나 맡겨놓고 다들 타러 갔어요. 관람미 포토존 있다. 관람미 포토존. 관람미 포토존 있다. 크라크 바로 밑에 포토존이 있어가지고 기다리면서 엄청 가까이서 볼 수 있어요.
조금 갑갑하실 수도 있으세요.
생각보다 안전바가 너무 얇아. 드라켄보다 안전바가 얇아요. 안전바 너무나 얇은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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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크라크 출발합니다. 앞쪽에 있는 손잡이 꽉 잡아주시고요.
출발, 출발.
떨어지거나 소지품 주의 부탁드립니다. 자, 운행 시간 약 4분이고요. 도중에 멈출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4분 동안. 4분 동안 탄대요.
출발.
4분 동안. 저걸 어떻게 4분 동안 타요? 4분, 지옥의 4분이다. 안 타기 천만다행이다. 추워, 추워.
중앙아시아 아동센터 김민서 어린이는 버스터미널 앞으로 이동하여 주세요.
미쳤어. 우와. 아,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요. 미쳤어. 오! 저기 나옵니다. 나와요. 이제 나와. 어떠셨나요?
추웠어요. 타볼래? 야, 근데 진짜 안전벨트.
아니, 아니. 대단한 사람들이죠.
약간 멀리.
아무리 안전바가 튼튼해도 여러분 저는 못합니다. 저는 못타요.
맞아, 너무 땅땅했어. 야, 근데 나 다 저랬으면 좋겠다, 안전벨트.
저렇게, 아, 진짜?
개단신.
드라켄보다 더 튼튼해?
야, 드라켄은 비교도 안 된다.
아, 그래?
완전, 완전 그냥. 봐봐.
드라켄 들렸잖아, 약간.
드라켄이 약간 이 정도라면 저거는 이 정도였다.
아, 완전 그냥 붙여놓네, 사람을.
이것도 안 된다니까.
그래? 그래도 못하겠어. 아, 근데 오늘 날씨도 좋아가지고 사람들도 놀이동산에 진짜 많아요. 특히 소풍 온 애들이 많아가지고 진짜 사람들 많아.
나동이 근데 진짜 아쉬운 게 네가 저 안전벨트 타봤으면 진짜 깜짝 놀랐을 거야.
아, 그 단단함에.
세계 최고다.
<laughs> 네가 탔던 것 중에 최고?
나 처음이었다. 나 전부 다 합쳐, 유니버셜도 다 합쳐서 저거 진짜 개단단.
급류타기? 급류타기? 줄었어. 아.
아,
이거는 탈 수 있지. 이건 탈 수 있어. 비룡열차 탈 수 있지. 네, 해도 다 졌고 숙소로 갑시다. 숙소로 가요.
예쁘다.
와, 트리 진짜 예쁘다. 아까랑 다르네.
그래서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 사진 한번 찍어야겠는데?
저 몰골이 말이 아니지만. 다시 다시.
<laughs> 끝. 이제 숙소로 가는 거지? 펜션으로 가봅시다. 펜션에서 봐요.